이 상태에서 스윙을, 백스윙을 다 올리셨다가 끌고 내려와서 공을 치는 방향에서 보시면 손바닥이 공을 누른다는 생각을 하셔야지 공을 맞추려고 하다 보면 손목이 퍼올려서 저희가 원하는 저탄도성으로 공을 치기가 어렵다고 보시면 돼요. 네. 백스윙은 똑같이 회전을 해주시고 끌고 내려와서 임팩트가 될 때 손과 클럽이 바로 공을 치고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마치 잔디를 누른다는 느낌으로 하시다 보면요, 이 클럽이 낮게 유지가 됩니다. 그 연습을 하시면 힘이 없는 골퍼라든지 아니면 힘이 센 골퍼라든지 상관없이 저탄도로 공을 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시범 한번 보여주실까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체중은 왼쪽에다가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걸어주시고요. 클럽은 왼손이 두 개가 보이게, 너클이 왼쪽이 두 개가 보이게 돌려주시고, 체중과 손의 위치도 배꼽이 아니라 약간 왼쪽에 두신 다음에 꺾어서 올리시고 끌고 내려와서 임팩트를 누른다는 느낌. 특히 오른손잡이 분들께서는 끌고 내려와서 풀어주는 동작이 아니라 끌고 내려와서 누르고 공을 밀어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슬로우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네.
백스윙 기다려서 기다리고 이 위치에서 더 끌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 위치에서 코킹을 했던 오른 손목과 팔꿈치를 풀어주는 동작을 취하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항상 시선은 공에 집중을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한 번만 더 보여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알겠습니다. 이번에는 한 번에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클럽이 올라가지 않고요. 요 위치, 허리 높이에서 잡아주신다고 생각을 하셔야 공 탄도를 높지 않게 유지하실 수가 있으세요. 네. 먼저
이렇게 하면 온 그린으로 갈 수 있다.
바람의 영향을 덜 받기 때문에 아무래도 공이 낮게 가니까 거리 면에서도 더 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그렇지는 않고요. 한 클럽을 더 잡고 치기 때문에 그런 일은 많이 없습니다.
음.
대신 리듬을 잘 타셔야 돼요. 백스윙을 다 안 하고 그냥 저탄도로 치기 위해서 하는 생각이 아니라 항상 컨트롤 샷을 치실 때도 등의 회전을 풀로 한 다음에 그 다음 동작을 만들어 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예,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방향으로 잘 서주시고요. 공의 위치는 중간에서 조금 더 오른발 쪽으로 두겠습니다. 그래서 중간이 아니라 조금 더 오른발에다가 두셔야 되니까 왼쪽으로 좀 더 가주셔야 돼요. 네. 이 상태에서 체중은 왼쪽으로 상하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밀어주시면 됩니다. 손도 똑같이 약간 왼쪽 허벅지 쪽으로 두신 다음에 밀고 꺾어서 끌고 내려온 다음에 이 위치에서 손목을 풀어주시는 게 아니라 이 위치에서 손바닥으로 공을 눌러준다고 생각하시고 밀어주시는 동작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자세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일명 똑딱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자세에서 멈춰주시지 않고 올라가시게 되면은 공도 함께 따라서 올라가게 됩니다. 네. 엄지 아나운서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아, 골프는 참 어렵네요.
네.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지금 이 웨지를 사용해서도 저탄도로 충분히 공을 칠 수 있어서 같은 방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클럽은 오른발 쪽에다가 좀 더 두시고요. 왼손은 요 두 개가 보이게 약간 돌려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 상태에서 하체만 보내는 게 아니라 상체도 같이 왼쪽으로 체중을 보내주시고 손의 위치도 배꼽이 아닌 왼쪽 허벅지 쪽으로.
왼쪽으로. 네.
예.
음.
이 상태에서 절대 이제 하체는 쓰실 필요가 없으세요.
네.
밀어주시고 오른손 엄지검지를 오른쪽 어깨 쪽으로 확실하게 꺾어주신 다음에 끌고 내려와서 밀지 않고 여기서 손바닥을 밀어주시는 동작을 취해주시는 겁니다.
고.
그래서 이 손은 이 허리 높이까지만 유지를 해주신다는 생각을 하면 조금은 올라가 있지만